네, 어, 십일 데스피나 C 삼천 DXG 모델입니다. 아마 침수됐다고 바닷물에 말씀을 하셨고요. 점검하고 어, 튜닝까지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릴도 많이 무겁고 소음이 좀 많네요. 네. 네, 지금 안에 내부에 아마 침수가 됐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clears throat> 아마 그런 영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외부에서 스프레이형 그리스를 굉장히 많이 뿌리셨거든요. 지금 로타 부분에 브레이크 부분도 그렇고 아래 내부에도 보면 그리스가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간 걸 볼 수 있어요. 어, 제가 참고로 설명드리면 외부에서 함부로 이렇게 뿌리시면 안 되는 것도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일종의 그 휴 부분들하고 로타 부분인데 여기에 지금 그리스가 묻으면 레버를 잡아도 미끄러짐 현상이 생깁니다. 여기는 오일이라든가 그리스가 묻으면 안 되는 자리예요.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리스가 아주 많이 묻어 있죠. 그래서 외부에서 함부로 뿌리시는 건 안, 절대 안 좋습니다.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외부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부 오버홀 작업을 하고 그리스를 다 뿌려야 되는데 그런 작업 없이 막 오일이나 그리스를 넣게 되면 반드시 고장이 나고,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 요 베어링 속에 <clears throat> 요 안에는 그리스가 다 충진되어 있는데 오일은 점성이 낮습니다. 오일을 뿌리게 되면 이 베어링이 이렇게 속에 있는 그리스를 녹여버려요. 그래서 처음에는 멀쩡하던 것이 이 오일이 침투함으로써 그리스가 풀어져 버리면서 빠져버립니다. 그러면 어, 처음에는 조금 더 부드럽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 녹아버리기 때문에 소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거는 절대 뿌리시면 안 되고, 그리고 지금 베어링은 내부에는 두 군데 핸들 좌우측입니다. 돌려오면 가글가글해요. 우측이고요. 그래서 이 두 군데도 지금 이제 소리가 좀 나고, 어, 내부는 총 베어링은 다섯 군데가 업그레이드 될 겁니다. 크로스기어 양 뒤, 양 뒤에 하고, 그리고 핸들 노브 부분 하고요, 라인 롤러 하고, 그래서 베어링 다섯 개 업그레이드 해서 제가 다 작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척 작업 완료했고요. 어, 전반적으로 기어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 네, 크로스 기어도 역시 타고 되면 흔적 없고요. 상태 좋습니다. 네, 피니언 기어도 약간의 마모 말고는 전반적으로 양호해 보이네요. 예, 어, 다음 튜닝은 라인 롤러 부분입니다. 이렇게 카라드가 있죠. 요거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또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세 번째 튜닝되는 부분은요, 핸들 노브 부분입니다. 이렇게 또 카라 양쪽에 두 개 들어가 있거든요. 요것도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네, 작업 완료됐습니다. 네, 일련 좋고요. 네, 네, 배양성 없습니다. 네, 네, 어, 핸들 좌우측 베어링 교환했고요. 베어링 다섯 군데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